급하게 주문을 하다 보니까 실수로 두 개를 시켜버려가지고 하나는 다른 분께 드리기로 했어요. 짜잔. 와, 이런 판때기 응원봉은 처음 봐요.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오. 불 켜면 이런 모습. 생각보다 빛이 좀 약해가지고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오, 에반데. <laughs> 조용히 안 되겠다.
아, 모두가 스타디움의 현장에서 지금 네, 고맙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먼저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
오프라인 콘서트에 참여하게 된 건 오늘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함께하게 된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큰 오프라인 콘서트에 저희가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저희 오늘을 위해서 준비 많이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준, 노아, 하민 씨는 지난 7월에 아이돌 라디오에 출연도 하셨잖아요. 그때 노아 씨가 대형 스포를 하고 가셨는데 오늘 무대도 대형 스포 하나 부탁드립니다.
사실 그때 노아 형께서 모든 스포를 다 하셔가지고 더 이상 또 스포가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있습니다! 오늘 스포! 저희 오늘 Dear 플리랑 I Just Love You 노래할 거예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순서?
아, 이 정도는 돼야 대형 아닙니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도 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오늘의 OOTD 짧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저희 의상 컨셉은 저희 신곡 여섯 번째 여름의 컨셉인데 저희의 청춘과 서사를 담은 컨셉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대를 기다리고 있을 플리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플리 여러분들 무대 진짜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저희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그 기대 이상의 무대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티스트 분들 무대도 많이 있으니까 다 끝까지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바로바로 플레이브.
영원을 말해주고 위하기를 어둠 속을 지나면 반짝일 거라고 아닐 걸 잘 알아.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그토록 바랬던 어둠 속에 빛을 찾고 말았어. 시간을 넘어서 다른 이곳에 여섯 번째 여름의 시작이었단 걸.
저희 무대 어떠셨나요?
네, 저희가 이렇게 직접 작곡, 작사, 안무까지 만든 이 노래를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너무 벅차오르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네, 저희가 올해 3월에 데뷔해서 지금까지 정말 숨가쁘게 활동해 왔는데요.
네.
버추얼 아이돌로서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받게 될 줄은 저희도 정말 몰랐습니다.
맞아요.
우리 플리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저희 곡명인 플레이브에는 노래를 통해서 꿈을 다시 재생한다는 뜻도 담겨 있는데요. 저희의 꿈을 플레이해주신 우리 플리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와 예준 씨, 노아 씨가 아이돌 라디오에 출연해 에이티즈, 홍중, 윤호 선배님과 즐거운 시간 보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아이돌 라디오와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싶어요.
좋았습니다. 근데 혹시 벌써 끝나는 거예요? 왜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왜요 왜요 왜입니다.
저희 이번 무대 함께 해주실래요? 저희가 왜요 하면 왜요 외쳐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
너 정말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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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 목소리와 함께 잊혀지지 않을 9월 23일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신나게 무대 즐겨봅시다.
여러분 콘서트 끝까지 재밌게 보시고 집에 조심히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왜요 왜요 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웨이.
감사합니다. 아이돌 라디오 그리고 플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하루 너무 즐거웠어요. 집에 안전하게 잘 돌아가길 바라고 오늘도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
퓨즈들 앞으로 매일 행복하게 해줄게요. 같이.